저는 한 달에 한 번 치과 가서 이 점검을 하고 오거든요. 이 생활도 꽤 오래됐어요. 사실 가기 <laughs> 너무너무 귀찮아요. 아, 제발 치과 선생님이 한 달이 아니라 한 두 달 만에 오라고 했으면 좋겠다. <laughs> 막 이럴 때가 있는데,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laughs> 제가 치과 가는 건 너무 귀찮은데 이 겨울에 치과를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가장 행복함을 누리고 있거든요. 돌아오는 길에 붕어빵을 파는 곳이 있어요. 단돈 2,000원의 행복인데 오늘 또 그 행복을 싸가지고 왔습니다. 그 소소한 그 행복이 저는 오늘 하루의 시작에 그 풍요로운 풍만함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저의 수업이 저녁에 보든 아침에 보든 낮에 보든 뭔가 그 하루의 한 부분의 풍요로움이 <laughs> 되길 바라보는 마음으로 뭔가 연결되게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해볼게요. 자, 오늘 저는 액자 준비했어요. 이 액자 정말 오래됐어요. 제가 10여 년 전에 회사 다닐 때 디스플레이 용도로 사용하고 이제 버린다고 해서 아까워서 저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다 오케이 받고 들고 온 <laughs> 액자입니다. 스페인에서 들고 왔는데 Made in China라고 붙어 있네요. 네, 여기 이 액자에 달의 덩쿨을 이 케이블 타이를 활용해서 묶어줄 거예요. 묶을 때 편안하게 그냥 바닥에 놔두고 모양을 만들어 봅니다. 자, 이렇게 저는 달의 덩쿨을 이 액자 틀에다가 꼬아서 케이블 타이로 묶어줬는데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움직이는 라인 그대로 이 액자에다가 붙여서 묶어야 되는 부분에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플로럴 폼 배치할 건데요. 여기에 치킨망 필요하거든요. 치킨망을 준비해서 플로럴 폼을 덮어줍니다. 안쪽으로 넣어서 이 플로럴 폼을 배치를 해줄 거예요. 학자스민. 여기 케이블 타이와 그리고 치킨망 보이는 위치를 좀 가려주면서 넘어가면 좀 더 수월해져요. 이런 거 생각도 하지 않고 놔두고 싶은 데에다가 배분하다 보면은 여전히 이 케이블이 보여서 의도하지 않는 위치에도 너무 많은 꽃이라든지 소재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케이블 타이가 많은 곳부터 해서 짧게 넣으면서 살짝 가려줍니다. 이 옆에 케이블 있는 곳에서 다래를 태워서 앞으로 넘어갑니다. 장미입니다. 이게 이름이 아몬드젤도 아니고 몬드라젤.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laughs> 생각해낼게요. 생각해낼게요. 자, 이 장미를 짧게 자릅니다. 좀 깊게 배치를 해줄 건데요. 양쪽 플로럴 폼을 활용해서 장미를 여러 방면으로 각도를 활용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연두빛과 그리고 자주빛이 섞여 있는 아주 싱그러운 헬레보루스입니다. 장미의 움직임이 너무너무 특별하고 예뻐 보입니다. 이 달의 덩쿨과 그리고 이 학자스민이 움직이는 라인을 따라서 움직임을 만들어주면서 높낮이와 얼굴의 방향을 자유롭게 써보았습니다. 자, 헬레보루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서양란입니다. 마지막 틸라리아입니다. 아, 틸라리아 너무 예뻐요. 틸라리아는 사계절 나오는 게 아니라 초봄부터 해서 봄까지만 나오고 딱 끊깁니다. 그래서 지금 딱 이맘때 열심히 이 틸라리아를 많이 만나줘야 됩니다. 자, 틸라리아까지 넣고 이제 마지막으로 스마일락스를 활용을 해볼 거예요. 달의 덩쿨을 태워주면서 은연슬쩍 플로럴 폼을 가려줍니다. 스마일락스는 대충 그렇지만 꼼꼼하게 살살살살 끼워서 넣어서 작업하면 됩니다. 그리고 끝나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 추가적으로 담쟁이랑 그리고 헬레보루스를 조금 더 활용을 해줄 생각이거든요. 이 담쟁이를 처음부터 들어가게 되면 대부분 실수하는 게 어두컴컴한 이 열매가 안 보여지기 쉽게 돼요. 이런 열매가 보이게 하고 싶으면 처음보다는 뒤로 미루고 플로럴 폼을 좀 가려주겠다는 마음 먹고 이 담쟁이를 쓰면 앞쪽에서 어느 정도 플로럴 폼을 가려주고 이 담쟁이를 조금 피해서 꽃을 꽂으면 됩니다. 뭐 앞에 꽂으나 뒤에 꽂으나 내가 좀 신경 써서 이 담쟁이가 보이게끔 하면 되잖아 하면 사실 앞에 해도 되는데, 저는 넝쿨이 많은 거에 이런 열매를 활용할 때는 앞에다가 먼저 작업해버리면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더 넣는 일이 더 많아서 끝까지 한번 밀어보았습니다. 저는 아주 큰 열매는 딱 옆에서 플로럴 폼 보이는 공간 눈앞에 덩그러니 있어서 이 담쟁이로 활용하고요. 그리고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아래쪽으로 플로럴 폼에 꽂아서 담쟁이 열매가 보이도록 합니다. 이렇게. 어우, 너무 예쁘다. 전 왜 이런 열매가 더 눈에 이렇게 너무너무 좋죠? 정원에서 피어나는 꽃 같은 그 느낌 너무 좋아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야생적인 느낌이 더 물씬 날 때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제가 움직이기 굉장히 불편한 구조이거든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게 그렇게 오래 걸릴 작품이 아닌데 <laughs> 계속 양옆으로만 보니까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잘 안 보이니까 아, 여기구나 하고 넣으면 다른 방향에 들어가는 경우가 크더라고요. 오케이, 됐어. 추가. 이번에는 풀을 한번 활용해 볼게요. 꽃 접착제 꽃풀이고요. 이런 건 부자재 시장 가시면 쉽게 구입 가능합니다. 여기 아래 케이블 타이가 있어가지고 그 자리에 붙여서 숨겨주고 하나 더. 그리고 이런 꽃풀 활용할 때에는 아예 이제 물을 못 먹으니까 드라이가 될 거거든요. 드라이가 돼도 상관없는 꽃을 활용하는 게 좋겠죠? 겹 헬레보루스는 축 처져서 못생기게 마르거든요. 하지만 혹겹의 헬레보루스는 아주 예쁘게 그냥 이대로 바스락거리면서 마르기 때문에 이렇게 꽃만 활용해서 작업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꽃 접착제는 붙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좀 참을성이 좀 필요합니다. 연두빛이 가득한 플레음이 막 나는 꽃장식입니다. 장미가 많이 피어나는 5월이 오면 덩쿨을 액자에다 걸어서 위에서 장미들이 쏟아지는 듯하게 장식해도 너무 멋스러울 것 같고요. 아니면 플로럴 폼 아래다가 배치해서 정원을 담은 듯하게 장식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저는 새로운 다른 아름다움으로 이 액자를 들고 또 여러분들 앞에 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또 <laughs> 한번 달려보입시다.
빰빰빰빰빰.